담쟁이가 자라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이라고 하는 글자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한다라는 글자만 보였습니다. 또 세월이 지나면서 담쟁이가 그리스도라는 글자도 덮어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한다라고 하는 글자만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교회가 세월이 지나가면서 담쟁이에 가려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어떤 면에 생각해 보면 교회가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아니라 그저 담쟁이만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와 같습니다. 2026년이라고 하는 새 바다에 교회가 떠 있는데 이 배가 바른게 항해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이 배가 어디로 가고 있느냐, 방향과 목표가 중요합니다. 목표가 없이 그냥 열심히 노를 젓기만 하면 그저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결국에 좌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목표가 뭡니까? 어느 교회 벽면에 붙였던 글자처럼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교회 목표입니다. 우리 교회 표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교회 목표입니다. 교회가 교회되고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들과 구분되어지는 증거는 교회가 세상 사람들보다 선하다든지 좋은 일을 많이 한다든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이 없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느냐, 그래서 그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시느냐 아니면 그리스도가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거기에 따라 교회가 교회이기도 하고 건물은 교회이지만 교회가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다 그러면 그는 더 이상 교회도 성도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세상 그리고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을 구분하는 기준은 그 안에 예수가 있느냐 예수가 없느냐, 그 예수가 살아서 인격적으로 우리와 더불어 함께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한쪽에 내팽개쳐져 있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그 교회가 생명이 있는 교회일 수도 있고 점점 그 생명을 잃어가는 죽어있는 교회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세월이 지나가면서 교회 안에 담쟁이와 같은 아름다운 것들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가려져서 교회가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담쟁이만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면 교회 건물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거나 교회 목사를 자랑하거나 아니면 교인의 숫자가 몇 명이고 헌금은 얼마냐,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는 일들은 뭐냐, 이와 같은 것들을 전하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거기에 뭐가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필립 얀시라고 하는 작가는 그가 쓴 책 중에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의문표를 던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라고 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다. 교회 안에 하나님이 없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그 안에 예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귐이 없는 성도는 아름다운 담장이로 사람을 끌어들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을 살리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요한 1서를 썼을 때 그의 인생의 말년에 에베소 감옥에서 이 서신을 썼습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 모습을 대표하는 에베소 교회 상황이 어떠했느냐? 요한계시록에 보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한마디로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달리하면 교회가 건물이 있고 사람들이 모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과 예수를 더불어 사랑함으로 사귀는 그 사귐의 교제, 사귐의 기쁨을 교회가 잃어버렸다. 그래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다른 종교에서처럼 혼자서 신을 위해서 뭔가 내가 열심히 행하고 뭔가를 내가 드려서 거기에 따르는 대가를 받는 거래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내가 뭔가를 내어주고 그로 말미암아서 대가를 얻어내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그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내 안에 불일 듯 일어나고, 그래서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하고 의지하면서 주님과 더불어 사귀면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살아가는 기쁨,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의 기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뭔가 하면 1절, 2절에 나오는 생명, 3절에 나오는 사귐, 그리고 4절에 나오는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생명, 사귐, 기쁨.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오늘 요한이 요한일서를 쓰고 있는 목적입니다. 우리 신앙의 참된 모습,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과 더불어 사귀어가면서 그 사귐 속에서 누리는 기쁨, 그 기쁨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달리하면 지금 초대교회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60년이 지나서 예수 부활을 목격했던 성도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2세대, 3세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교회 상황이 어떠했느냐? 교회 건물도 있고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찬송을 드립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뭐가 없습니까? 예수 생명이 없고 예수와의 인격적인 만남과 사귐이 없고 그로 인한 참된 기쁨이 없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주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면서 매일매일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사랑의 관계를 깊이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 나와서 서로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는 종교적인 제도와 습관만 남아있게 되었다. 그 안에 생명이 없다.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증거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데교회처럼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지만 실상은 죽은 교회가 되었던 것이 초대교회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와 우리의 인격적인 만남이요 사귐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기쁨입니다. 이것이 중심이 되지 않는 교회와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하고 아무리 많은 성경을 공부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그 안에 생명이 없는 껍데기만 남아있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을 뿜어내지 못하는 그런 죽은 교회요 죽은 성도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런 초대교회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런 영적으로 침체되어져 있는 이 교회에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할 수 있을까? 그가 고민하면서 우리에게 그 비밀을 가르쳐 줍니다. 첫째, 따라서 합니다. 예수가 생명임을 전해야 한다. 예수가 생명임을 전해야 한다. 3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초대교회 당시에 교회를 위협했던 가장 무서운 이단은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영은 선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육은 악한 사단이 창조한 것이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도 실제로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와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이 아니라 그냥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그때 예수님의 영이 예수라는 사람에게 잠깐 들어갔다가 십자가에 죽을 때 떠나간 것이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은 실제라기보다는 가짜라고 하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가현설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의 주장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역사적인 사건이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십자가의 죽음의 역사성을 부인하는 이단입니다. 만일 이들의 주장처럼 예수님이 실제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다, 실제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 죽으신 것이 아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의 은혜도 우리를 사망의 자리에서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구원의 근본 자체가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육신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목격하고 바로 그분이 우리의 생명이시다, 그리스도이다 이렇게 증거했던 1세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을 떠나고 없던 그때 영지주의자들이 나타나서 예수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사건, 부활의 사건은 실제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다 이러면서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신앙이 정말 뭐가 진리일까? 예수가 정말 하나님이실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맞는가? 그가 정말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이 맞는가? 이런 기독교의 근본적인 진리에 대한 혼돈을 가져와서 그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이시다고 하는 것도, 예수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도, 예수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도, 우리로 믿음에서 날마다 거룩한 삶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다는 것도, 그것을 믿지 못하는 그야말로 신앙의 대혼란 가운데 빠졌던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야말로 영적으로 다 모든 기반이 다 무너지면서 영적인 침체 가운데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요한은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이들을 다시 깨울 수 있을까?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가 전하는 게 뭡니까? 예수가 생명이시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예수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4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의 모든 생명의 근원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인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죄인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느냐? 오늘 1절 중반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뭡니까 여러분? 요한을 포함한 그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예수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목격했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을 자세히 살펴봄으로 예수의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만져보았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달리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육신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예수 생명의 말씀이 중요한 것은 만일 예수님이 실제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거나 아니면 예수님이 실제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지 않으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실제로 부활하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믿음의 승리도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오늘 또 살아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이 놀라운 예수 생명의 복음에 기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반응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다. 뭐가 먼저입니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사랑, 그 은혜가 깨달아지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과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흔들린다. 그러면 우리 주님을 향한 사랑도 주님을 위한 헌신도 다 사라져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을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대속제물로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을 돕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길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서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난 우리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은 제자들에게 뭘 전하는가 하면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 생명의 사건, 뭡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의 사건, 부활의 사건을 증거하는데 바로 그 예수가 우리의 생명이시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뜨겁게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처음 사랑을 회복해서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생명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따라서 합니다. 사귐의 기쁨을 회복하라. 사귐의 기쁨을 회복하라. 3절 4절입니다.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중요한 말이 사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귄다 그러면 이 말은 그냥 한번 만나서 가볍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에 이 사귄다 이런 말을 쓰지는 않습니다. 어느 때 씁니까? 너와 나 오늘부터 사귀는 거야. 드라마에 나오는 이 명언처럼 이 말을 쓰려면 적어도 한 번 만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만남 속에 뭐가 있어야 합니까? 서로에 대한 사랑의 확인이 있지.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도 저 사람에게 마음이 끌리고 있구나. 이와 같은 것을 썸 탄다 이러는데 적어도 이와 같은 것이 확인된 다음에야 우리가 서로 사귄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귐은 서로에게 끌려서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대로 서로의 감정이 지속되어질 수 있도록 시간에도 제한이 없고 사귐의 영역에도 제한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사귀는 그 사람의 모든 것, 그저 계속해서 그 사람을 더 알고 싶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삶의 모든 것을 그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사귐이 깊어지면 관계의 중심이 어떻게 바뀝니까? 나 중심에서 그 사람 중심으로, 그 사람 중심으로 내 시간표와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맞추어져서 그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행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귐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는 신앙이 되려면 그냥 교회 다니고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기도하고 그냥 찬송하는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뭔가를 내가 얻어내는 그런 거래하는 신앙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과 사귐이 되어야 한다. 그냥 예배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 안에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이 더 뜨겁게 사랑스러워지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래서 더불어 함께 사귐이 더 깊어져 가야 된다. 그래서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나의 기쁨이요 행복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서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느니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끔씩 갈등의 골이 깊은 부부들이 등장해서 상담하고 치유받는 TV 프로그램을 볼 때 제 아내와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면서 살아도 참 힘든 일이 참 많은데 한 집에 살면서 서로 함께하는 것이 싫다. 그러면 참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들까. 그런데 여러분, 부부 사이의 문제가 왜 일어납니까? 부부관계를 망가뜨리는 뭔가 큰 어려움, 힘든 환경적인 요인 때문이 아니라 문제의 핵심은 서로 사랑해서 사귀어 결혼했는데 결혼한 다음에 함께 살지만 뭐가 중단되었습니까? 부부 사이에 사귐이 중단된 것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부부 사이에 진정한 사귐이 지속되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더 알고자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서로 마음이 끌려서 사랑으로 함께 교제한다. 그로 인해 마음이 통하고 서로 하나가 되면 환경적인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관계가 깨어지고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귐은 없고 그냥 한 집에 동거만 하다 보니까 결국 그 관계가 깨어지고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부관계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대책은 뭐냐? 부부 사이에 사랑의 사귐을 지속하고 회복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종교적이고 영적인 생활의 초점은 하나님과의 사귐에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그냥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도 내가 원하는 것을 기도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사귐에 집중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배나 기도를 그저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그래서 뭔가를 얻어내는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고 그 만남 속에서 더 큰 사귐의 깊이를 더해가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갈 때 우리가 그 안에서 누리는 기쁨, 우리가 받는 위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 힘은 우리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게 하는 가장 큰 힘이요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TV 예능 프로에 의사로서 아침마당 초대 사회자였던 윤방부 박사님이 나왔습니다. 84세인 그분에게 패널들이 84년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지요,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을 하셨습니다. 살면서 이런 사람은 피하라고. 어떤 사람인가 하면 자신이 속한 집단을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피하십시오. 반대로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되느냐? 조용히 내 곁에 와서 든든한 지지를 보내주는 사람, 그 지지한 것을 사람들 앞에서 떠벌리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면 참 축복이 될 겁니다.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참 귀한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사귐을 지속하려면 나와의 만남이 즐겁고 행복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자기가 속한 집단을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돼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자기가 속한 집단을 불평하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늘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다른 사람이 나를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내가 누군가를 돕되 은밀하게 돕는 사람처럼 언제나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고 상대방의 필요가 뭔가를 깨달아서 조용히 그 옆에서 그의 도움이 되어준다. 그리고 그것을 내가 이렇게 했다, 사람들 앞에서 나발불지 않는다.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죄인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자기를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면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분입니다. 그야말로 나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과 더불어 사귀면서 그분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을 산다. 그러면 그로 인한 우리의 삶의 기쁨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든 슬픔과 어둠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과 사귐이 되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성육신하시고 아낌없이 자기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시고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거하고 그분과 날마다 사귀는 사귐을 통해서 날마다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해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